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능률 김성곤 중삼 일과 Listen and Talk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토픽부터 같이 볼까요? Planning for this year. 네, 올해의 계획을 세우는 것과 관련된 표현입니다. 바람에 묻고 답하기라고 쓰여 있는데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라고 물어보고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라고 말을 하는 표현이에요. 같이 따라서 읽어볼까요? What would you like to do this year? What would you like to do this year? 너 올해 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What would you like to? 뒤에 동사 원형을 쓰고 묻고 싶은 걸 넣어서 표현을 하면 돼요. 그리고 대답할 때는 난 이걸 이걸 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I'd like to 라는 표현을 쓰는데 I'd like to travel to other countries. 무슨 뜻일까요? 그래서 나는 다른 나라를 여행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서 이 d가 뭐의 줄임말일까요? Would일까요? 아니면 had일까요? 그렇죠. 여기에 쓰인 이 apostrophe d는 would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would you like to do 했던 것처럼 I would like to do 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What would you like to? I'd like to 말고 더 쉬운 표현이 있는데 원하다가 영어로 뭘까요? 그렇죠. 원하다는 영어로 want입니다. 그럼 want를 넣어서 이 두 문장을 바꿔볼까요? 네, 처음 질문은 What do you want to do this year? 그죠? What do you want to do this year? 그리고 대답하기도 I want to travel to other countries. I want to travel to other countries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토픽인데요. Meaningful experiences. 의미 있는 경험에 관한 표현이에요. 만족이나 불만족에 대해 묻기라고 나와 있는데 이 질문을 통해서 네가 이걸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물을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다 같이 따라서 읽어볼까요? How do you like hiking?
How do you like hiking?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너 등산하는 거 어때? 라고 물어본 거죠. 너 등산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음, 너 영어 공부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를 영어로 어떻게 물어볼까요? 그쵸? How do you like studying English? 이렇게 hiking, studying English처럼 how do you like 뒤에는 동명사와 같은 명사가 와야 합니다. 그리고 how do you like 라고 물어보면 현재 어떻게 생각하냐는 걸 물어보는 건데 과거의 일을 물어볼 때도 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그쵸? How did you like hiking? 하면 너 그거 등산하는 거 어땠어? 라고 과거의 경험에 대해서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너 작년 영어 수업은 어땠어? 라고 물어볼 때는 How did you like your English class last year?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